자, 이 문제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문제인데요. 그냥 완벽하게 살릴 수는 없고 패를 내기만 해도 성공입니다. 네, 뭔가를 적극적으로 성급하게, 조급하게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정답과 멀어지는 그런 문제인데요. 느림의 미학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먼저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 자, 문제 상황을 보시면은 저 위쪽에 한 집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서 추가로 한 집을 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텐데요. 백의 약점을 노려야겠죠. 이렇게 귀에서 넘어간 형태를 실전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바둑을 좀 두시는 분들이라면 자동 반사적으로 먹여치고 내리는 교환을 하실 겁니다. 이게 선수기 때문에요. 백이 단수당하면 이을 수 없어서 잡히기 때문에 백이 이어야 되기 때문에 흑이 이 자리를 선수로 갖다 놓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성급하게 이 교환을 다 해버리면요, 이 다음이 없습니다. 여기를 둬도 젖혀서, 이쪽을 둬서 찝혀서, 어느 걸 둬도 흑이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자체로 잡힌 형태가 되는데요. 그럼 이쪽에 들여다봐서 백의 약점을 노리는 건 어떨까요? 백이 이어서 약점을 보강한다면 아까처럼 먹여치고 내리는 이 자리를 선수 교환하는 순간 백이 이어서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한 집 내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은 단순히 잇는 것보다는 찝어서 효율적으로 약점을 방비하는 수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때 흑이 먹여치고 다시 먹여치고 따낼 때 이으면은 백이 여기를 지킬 수밖에 없는데 패로 성공을 하게 됩니다. 아까 미리 이 내리는 자리를 선수라고 좋다고 무턱대고 교환하면은 이 패를 낼 수 있는 걸 없앤 꼴이었죠. 지금의 좋은 수는 이 자리로 먹여쳐가지고 백이 따내도 여기가 선수니까 이렇게 패를 할 수 있었다는 건데요. 여기서 또 하나 유용한 팁은요. 흑이 어차피 이 자리가 선수라서 이제 패가 된다는 건데 이거를 먼저 하고 패를 걸어가면 백이 먼저 따내는 패입니다. 그래서 항상 패를 걸어가실 때는 내가 먼저 따낼 수 있게 설계하는 게 중요한데요. 먼저 먹여치는 수가 어차피 이 자리는 선수니까 백을 먼저 따내게 해주고 이제 패를 만들고 내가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한 수 패감이 하나 유리한 패를 만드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성공일 텐데요. 문제는 백이 다르게 응수하면 패가 안 납니다.
여기서 백이 찝어서 패가 난 건데 이쪽을 이제 백이 약점을 안 지키고요. 그냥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젖히면 이제 한 집 날 게 없어졌죠. 모양이 아예 없습니다. 이걸 이제 찝어서 백 약점을 노리더라도 백은 이으면 그만이거든요. 이 단수가 선수로 되는 것은 공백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여기 한 집 모양을 파오당했기 때문에 이제는 먹여치고 뭘 해보려 해도 패 모양이긴 한데 백이 먼저 이어버리기 때문에 네, 이거는 흑이 잡혔죠. 아, 그래서 여기서 먹여치고 먼저 내리는 교환 이런 것도 안 되고, 이거를 해서 뭔가 여기부터 공략하는 것도 젖힘당해서 안 되는데, 그럼 과연 어떤 수가 정답이냐? 이 문제에서 좋은 수는 가만히 메꾸는 수입니다. 뭔가 적극적으로 한 것 같지가 않은데 이 수를 두는 순간 흑이 살아있어요. 맛보기입니다. 여기로 오는 순간 백이 안 받았을 때는 아까처럼 내리는 게 이제 단수 치는 게 선수니까 이렇게 한 집을 낼 수가 있고요. 이쪽 방면에서 선수 교환에서 한 집 낼 수도 있고, 여기도 먹여치고 내리는 거, 이게 선수기 때문에 이걸 먼저 선수하고 여기서 한 집 내서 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백은 어느 쪽이든 둬야 되는데요. 이거를 약점을 지킨다고 이으면은 이걸 교환하고 살아버리니까 안 되고, 어느 쪽이든 젖혀야 되는데 어느 쪽을 젖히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젖히면요, 아까처럼 먹여치고 먼저 먹여치고 해야지 유리한 패가 되죠. 이렇게 하고 뒀을 때 어느 쪽이든 패를 피할 수가 없고요. 백은 이게 떨어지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여기를 이어야 되고 결국에 이 패가 됩니다. 백이 이쪽을 젖히는 것도 결국엔 마찬가지인 것이, 흑이 여기 하나 먹여쳐 놓고 이쪽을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이것도 역시 패죠. 근데 이렇게 뒀을 때는 흑, 백이 여기 있고 흑이 먹여칠 때 백이 먼저 따는 패가 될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지금도 유리한 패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먼저 먹여쳐서 백이 먼저 따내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랑 정확히 똑같은 모양으로 백은 이쪽이 더 크기 때문에 여기를 이어야 될 때 이 귀에서 패가 나서 흑이 성공을 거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문제 풀어봤는데요. 뭔가를 적극적으로 하려고 이렇게 교환을 다 해버리는 순간 오히려 정답과는 멀어지는 문제였고, 이렇게 가만히 메꿔가지고 백의 자충을 채우고 흑돌을 길게 늘어뜨림으로써 맛보기를 노리는 것이 정답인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패를 낼 때 어떻게 해야지 내가 먼저 따는 유리한 패가 되느냐. 먼저 먹여쳐가지고 한 집 손해 같지만은 패가 더 중요하죠. 상대가 먼저 따내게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먼저 따내는 패를 설계하는 방법까지 배워봤습니다. 네, 이번 문제가 재밌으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